2017년 새봄을 맞이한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제263회 도봉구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반딧불 어린이집 개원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성구정평가단 신규단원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BS 도봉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봉구에서는 겨우내 쌓였던 찌든 때를 제거해 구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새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대청소를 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도봉구 곳곳에서 분주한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22일 쌍문역 앞에 모인 사람들이 하나둘씩 도구를 챙겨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이날은 바로 서울 클린데이 행사의 일환으로 실시된 새봄맞이 대청소의 날입니다. 공무원, 주민, 직능단체, 환경미화원 등 총 1000여 명이 참여해 곳곳에서 청소 작업을 분담했는데요. 구청 직원들은 각 국별 책임구역을 지정해서 길거리 청소는 물론 난립한 첨지류 등의 제거 작업까지 병행했습니다. 다들 화기애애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수월하게 청소를 끝마쳤습니다. 이번 새봄맞이 대청소로 구민 모두가 내 집, 내 점포 앞을 스스로 청소하는 분위기도 조성하고 도봉구를 더욱 사랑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난 17일부터 8일간의 일정으로 제263회 도봉구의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첫날 본회의를 시작으로 23일까지 16건의 상정된 안건을 상임위원회별로 심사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제263회 도봉구의회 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2016년 회계연도의 세입세출 결산검사위원 신임의 건 등 안건을 처리하는 것으로 1차 본회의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어지는 일정에선 운영위원회의 조례안과 행정기획위원회의 도봉구 주민참여예산 운영조례안 등의 개정안이 상정됐는데요. 복지건설위원회의 복지대상에 관한 각종 조례안을 상정하며 회의를 이어갔습니다. 회기 마지막 날인 24일 제2차 본회의를 열어 도봉구 문화재단 설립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등 총 16건 중 12건의 안건을 통과시켜 최종 의결하고 8일간의 일정을 마쳤습니다. 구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안건들의 신속한 처리로 도봉구민의 행복을 위해 더욱 협력해가길 기대해봅니다.
도봉구의 아파트 내에 위치한 주민 공동시설에 구립 어린이집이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도봉구를 이끌어갈 새싹들이 이곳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무럭무럭 자라나며 꿈을 키울 텐데요. 그 희망찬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지난 23일 창동 대우아파트 내에 있는 반딧불 어린이집이 개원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주요 내빈과 주민들의 참석으로 시작된 이날 행사는 그간 어린이집 설립 과정을 함께 듣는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딧불 어린이집은 영아 중심의 39명 보육정원으로 운영된다고 하는데요. 번창을 기원하는 뜻을 담아 테이프 커팅식을 함께하고 어린이집을 둘러보는 것으로 행사가 마무리 지어졌습니다. 이번 개원식을 시작으로 반딧불 어린이집이 도봉구의 어린이들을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는 또 하나의 공간으로 성장해가길 기대해봅니다. 지난 22일 도봉구청에서는 도봉구 여성구정평가단 신규 단원을 위한 위촉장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구정 업무에 대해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살펴보고 평가하는 활동을 하게 될 텐데요. 그 첫걸음을 위한 희망찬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날 여성평가단원들의 활동 시작에 앞서 위촉장을 수여하고 임기가 만료된 단장에게는 감사패를 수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형별동.
화합과 전문성 제고를 통한 원활한 활동을 위해 오리엔테이션도 이어갔는데요. 참석자들 모두 기대와 함께 책임을 느끼며 다소 진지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위촉장 수여식을 시작으로 더 건강하고 살기 좋은 도봉구를 위해 힘써주길 기대해봅니다. 자치분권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요? 현재도 많은 권한이 고도로 집중된 사회에 살고 있는데요. 진정한 삶의 행복 실현을 위해선 우리의 목소리를 지금보다 가까이서 들어주고 반영해줄 지방정부의 역할이 더욱 절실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도봉구에서는 희망적인 미래를 꿈꿀 수 있는 특별한 시간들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그 설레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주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가까이에서 살펴보고 움직이는 곳이 지방정부가 아닐까 싶은데요. 도봉구청 16층 다목적 회의실에서는 자치분권의 초석이 될 만한 강의가 열렸다고 합니다. 18개 구 중에서도 도봉구가 가장 처음으로 시작하게 된 건데요. 총 7강 중 첫 번째 강의가 열리는 이날, 많은 사람들이 수업을 위해 도봉구청을 찾았습니다. 자치분권에 대한 소개 영상을 함께 시청하며 앞으로 있을 수업 과정에 대한 안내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진 수강증 수여식에서는 수강증과 교재를 함께 나눠주며 앞으로 이어질 강의들에 대한 의지를 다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치분권대학 도봉캠퍼스의 개강을 시작으로 지방정부가 만들어갈 큰 변화들을 기대해봅니다.
2017년 새봄을 맞아 김수영 문학관에서는 신비한 신화의 세계를 만날 수 있는 강의가 열립니다. 4월 8일부터 4월 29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2시간가량 김수영 문학관 4층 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문화체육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도봉구청에서는 수화통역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1층 민원여권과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방 민원 상담 및 통역, 영상전화를 활용한 수화통역 서비스와 법원, 경찰서, 병원, 동주민센터 출장 서비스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인장애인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4월 5일은 식목일로 나무를 많이 심고 가꾸기를 권장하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나무는 공기정화와 지구온난화 방지 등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뿐 아니라 우리 자손들이 살아갈 지구를 위해 따뜻한 4월 식목일을 맞아 가족들이 다 함께 한 그루의 나무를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DBS 도봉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